음, 와우. Santa TV.
Santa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산이라면 어디든 가는 남자 싼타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제비봉을 찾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비봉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제비봉 공원 지킴터에서 출발해서 제비봉에 올랐다가 원점 회귀하는 약 사 점 육 킬로미터, 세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오, 여러분, 이 제비봉 입구에서 시작하자마자 가파른 깔딱 계단으로 쭉 시작을 하는데요. 어, 이어서 바로 이런 암릉 구간도 이어집니다. 어, 이렇게 가파르게 경사를 쭉 올라가면 어, 딱 올라가서부터는 아주 멋진 충주호의 모습이 나타날 것 같아요. 어, 오늘 제비봉도 신나게 올라보겠습니다.
제비봉 공원 지킴터에서 출발해서 약 이십 분 정도 가파른 경사 구간을 오르면 첫 번째 전망대를 만납니다.
전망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천국의 계단을 만나러 갑니다. 엄청난 녀석이에요.
오, 여러분, 저는 지금 산행 시작한 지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 잠시 후에 아주 엄청난 계단이 나타납니다. 인터넷에 봤을 때도 와 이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계단을 열심히 올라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와, 엄청난 계단 구간이 나타납니다. 이 계단을 다 올라서 저기까지. 와우.
그러면 지금부터 제비봉 코스에서 가장 힘들지만 가장 멋진 구간이 시작됩니다. 가볼까요?
와.
잠시 후에 멋진 계단 구간의 끝을 알리는 이정표를 만납니다.
어, 여러분, 어, 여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와, 올라오면서 뒤로 보이는 충주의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와, 구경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렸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도 오시면 계속 뒤를 돌아보시게 될 겁니다. 후, 그러면 남은 구간을 올라서 제비봉으로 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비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의 숲길이 시작됩니다.
아, 여러분, 그 계단이 딱 시작되는 시점에서부터 view가 엄청납니다. 와, 그래서 그 계단 구간을 쭉 올라오는 것만 한 1시간 걸렸어요. <laughs> 뒤로 계속 막 이렇게 구경하느라고. <laughs> 아, 왠지 이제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이런 숲길이 꽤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비봉을 향해 가시죠. 어, 여러분, 아까 그 이정표에서 오백 미터 정도 진행했는데요. 오백 미터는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어지는 숲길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팔백 미터 더 가서 제비봉으로 갈 건데요. 요 구간에서 살짝 내리막으로 내려갑니다. 가시죠.
꼬리 진달래길을 지나서 이제부터는 제비봉까지 가파른 경사 구간이 시작됩니다.
아까 그 팔백 미터 남은 구간에서 살짝 내리막 내려왔다가 가파른 경사 바위 구간이 쭉 시작됩니다. 어, 이 경사를 쭉 올라서 제비봉 정상까지 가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코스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짧은데 임팩트 있어요. 조금만 더 올라서 제비봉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후, 그러면 제비봉에서 봬요. 음, 제비봉 다 왔습니다. 휴.
제비봉 공원 지킴터에서 출발한 지 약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제비봉에 도착합니다.
도착.
그렇지, 얼굴이 또.
아니, 난 딱 봐도 김신영이라더만. 이모라 했어. 우리 이모야, 김신영이지. 아, 자기는 저 아직도 몰라.
우리 이모가 저렇게 데뷔를 했나?
그러니까 자기가 확실하게 하면 안, 안, 안 우겨야 되는데 우겨보니까 우기니.
아니, 소개를 그렇게 김신영이 이모 김남이라고 나도.
우리 김신영이 그럼 상 하나, 상 하나 받는다 그러면.
지금 그 주라 주라 그거 때문에.
그러니까.
짠. 오늘의 식사는 짠! 샌드위치. 잘 먹겠습니다. 음. 계란, 참치, 양상추, 단호박빵 샌드위치입니다. 음. 음.
모기 물렸어요. 와, 여러분, 저는 정상에서 촬영을 마치고 간단하게 식사도 마치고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어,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중간중간에 촬영도 많이 하고 아까 초반에 그 충주 구경을 엄청 많이 하면서 좀 감탄을 했더니 올라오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laughs> 거의 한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제비봉에 도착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왔던 길로 하산을 시작할 거니까 어, 내려가면서 또 충주호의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담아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내려가서 코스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볼게요. 내려가서 봬요. 하산. Santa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와, 단양에 위치한 제비봉에 올랐습니다. 와, 역시 월악산 국립공원에 있는 봉우리라 그런지 와, 또 너무나도 멋집니다. 오늘 코스를 또 한번 살펴볼게요. 제비봉에서 시작하자마자 약간 가파른 계단 경사 구간이 쭉 나와요. 그러고 그 계단 경사 구간을 오르면 이제 암릉 구간도 조금 나오기 시작하다가 이제 첫 번째 전망대가 뿅 하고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조금 더 암릉 구간을 진행해서 올라가다 보면 이제 계단이 시작되는 구간이 나와요. 와, 거기서부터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계단 구간이 쭉 진행이 되는데, 와, 이 구간에 뒤로 보이는 경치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와, 엄청나게 멋진 충주호의 배경이 쭉 펼쳐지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중간 정도 지점에 이정표가 딱 하나 나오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어, 이 제비봉으로 올라가는 숲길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계속 경사 구간을 이어서 숲길 깔딱 구간을 지나 제비봉 정상에 오릅니다. 이렇게 해서 제비봉까지 올라가는데 충주호 구경을 너무 많이 하면서 올라갔더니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 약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지금 다시 어, 원점 회귀하면서 주차장까지 돌아가는 시간을 생각을 해보면 약 세네 시간 정도 되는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비봉까지 올라가는 게 부담스러우신데 이 충주호의 멋진 모습만 쫙 구경을 하고 가고 싶으시면 그 중간에 이정표 있는 계단 끝나는 구간까지만 탁 올라갔다가 다시 충주호를 보면서 하산하셔도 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비봉 산행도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러면 저는 금요일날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anta TV.